중견기업 핵심 연구인력 성장지원 사업 안내입니다. 사업 개요, 청년 석박사 연구인력 일자리 지원, 기술 전문 경력인 활용 지원, 추진체계 및 절차, 신청 및 평가 방법, 유의사항 및 향후 일정 순으로 안내드리겠습니다. 사업 개요입니다. 사업 기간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이며 예산은 십팔억 육천삼백만 원입니다. 지원 대상은 기업부설 연구소 혹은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보유한 초기 중견기업입니다. 초기 중견기업은 최근 삼 개년 매출액 삼천억 원 미만인 중견기업을 말합니다. 지원 인력은 청년 석박사 연구인력과 기술 전문 경력 연구인력입니다. 지원 내용은 초기 중견기업이 청년 석박사 및 기술 전문 경력 연구인력을 신규 채용 시 지원합니다. 최대 삼 년간 계약 연봉의 사십 퍼센트 이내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청년 석박사 연구인력 일자리 지원 사업의 안내입니다. 청년 석박사 연구인력 일자리 지원 사업의 예산 규모는 십삼억 육천육백만 원입니다. 신규 지원 인력은 사십팔 명, 계속 지원 인력은 오십육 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상하반기 이 회에 걸쳐 각 스물네 명씩 신규 지원할 예정입니다. 지원 대상은 개요에서도 설명하였듯이 기업부설 연구소 혹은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보유한 초기 중견기업입니다. 지원 인력은 청년으로 이공계 석박사 학위 취득 후 오 년 이내인 자이며 청년의 기준은 사업 공고일 기준 만 십구 세부터 만 삼십구 세에 해당됩니다. 지원 내용은 청년 석박사 연구 인력을 채용 시 계약 연봉의 사십 퍼센트 이내를 지원합니다. 청년 석박사 연구 인력 트랙의 경우 최소 기준 연봉이 있으며 석사는 삼천사백만 원, 박사는 삼천육백만 원입니다.
지원 한도는 석사 최대 천육백만 원, 박사는 최대 이천만 원입니다. 기업별 최대 두 명까지 지원 가능하며 최대 삼 년까지 연장 가능합니다. 지원 조건은 연구전담 요원으로 등록되어야 하며 알앤디 프로젝트 제출이 의무입니다. 기술 전문 경력인 활용 지원 안내입니다. 기술 전문 경력인 활용 지원에 대한 예산 규모는 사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신규 지원 인력은 여섯 명, 계속 지원 인력은 열네 명입니다. 지원 대상은 기업부설연구소 혹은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보유한 초기 중견기업입니다. 지원 인력은 이공계 출신으로 기업 및 공공연구기관, 대학 등에서 연구 경력이 학사 십 년, 석사 칠 년, 박사 삼 년 이상인 연구 인력입니다. 또한 기술 애로, 기술 지도, 공동연구개발 등 성과 창출이 높은 이공계 연구년 교수도 대상에 포함됩니다. 지원 내용은 경력직 연구 인력을 신규 채용 시 계약 연봉의 사십 퍼센트 이내를 지원합니다. 기업별 최대 한 명까지 지원이 가능하며 최대 삼 년까지 지원할 수 있습니다. 기술 전문 경력인 경우 이천팔백만 원까지 최대 지원할 수 있습니다. 지원 조건은 지원 인력을 기업 부설 연구소에 배치하고 연구 인력으로 활용합니다. 채용된 연구 인력은 연구전담 요원 등록 및 알앤디 프로젝트 제출의 의무가 있습니다. 추진 체계 및 절차에 대한 안내입니다. 해당 사업의 주체는 산업통상자원부이며 전담기관은 한국산업기술진흥원, 주관기관은 한국산업기술진흥원, 한국중견기업연합회입니다. 전담기관은 사업을 관리 감독하며 주관기관에서 전반적인 사업 수행을 합니다. 동사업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지원기업 선정 공고가 게시되었으며 사업의 지원 신청 접수는 이십일 년 일월 이십일일까지입니다. 이후 이월에 선정평가를 통해 삼월에 지원기업과 주관기관이 협약을 맺고 사업비 지급 및 사업 수행이 이루어집니다. 신청 및 평가 방법에 대한 안내입니다.
한국산업기술진흥원 홈페이지 및 한국중견기업연합회 홈페이지의 사업 공고를 확인하시고 첨부된 신청 양식을 작성하시어 사업 담당자 이메일을 통해 온라인 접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마감 당일 이후 접수건은 미접수되므로 마감일을 잘 준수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정평가에 대한 방법입니다. 평가 방법은 신청 자격, 조건에 대한 충족 여부를 확인하고 제출한 서류에 대한 서면 평가가 이루어집니다. 기업 지표로 기업의 성장성, 안정성, 고용 증가율을 평가하고 연구개발 지표로 알앤디 집중도, 연구개발 수행계획 구체성, 채용 인력에 대한 활용성을 평가합니다. 가산점에 대한 안내는 추후 드리겠습니다. 사업의 유의사항 및 향후 일정에 대한 안내입니다. 사업 신청 시 유의사항입니다. 해당 시 지원에서 제외되기 때문에 주의 깊게 살펴보시기 바랍니다. 중견기업 핵심 연구인력 지원사업, 혁신형 중소 중견기업 연구인력 지원사업, 경력 연구인력 지원사업, 고급 연구인력 활용 지원사업, 퇴직과학 기술자 활용 지원사업으로 기지원받은 자는 제외됩니다. 최근 삼 개년 평균 매출액 삼천억 원을 넘는 중견기업, 즉 초기 중견기업이 아닌 기업은 제외됩니다. 입사일 기준 일 년 이내 재입사자, 타 정부사업 인건비 지원을 받고 있거나 받을 예정인 자도 제외가 됩니다. 타 정부 사업에서 인건비성 경비, 즉 알앤디 프로젝트에 투입돼 인건비 지원을 받거나 연구수당을 받는 경우, 고용장려금 등을 받고 있는 경우 지원이 불가합니다. 신청일 현재 군 복무자 또는 예정자, 한국인이 아닌 자도 제외됩니다.
신청기업이 아래 자격 제한 요건에 해당되는 경우도 지원에서 제외됩니다. 기업의 부도, 세무당국에 의하여 국세, 지방세 등의 체납 처분을 받은 경우, 신청기업, 대표자, 채용인력이 국가연구개발사업 참여 제한에 해당하는 경우, 신용정보기관의 채무 불이행자로 등록된 경우, 파산, 회생 절차, 개인 회생 절차의 개시 신청이 이루어진 경우, 사업 개시일이 삼 년 이상인 기업은 최근 이 년 결산 재무제표상 부채 비율이 연속 오백 퍼센트 이상 또는 유동 비율이 연속 오십 퍼센트 이상인 경우, 최근 결산 기준 자본 전액 잠식, 외부 감사 기업의 경우 최근 연도 결산감사 의견이 의견 거절 또는 부적정 의견을 받은 경우에 해당됩니다. 향후 일정에 대한 안내입니다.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이일 상반기 참여기업 모집 공고를 통해 석박사 스물네 명, 기술 경력인 세 명을 선정합니다. 평가와 협약은 이월, 삼월에 진행되며 사월에 사업 참여 기업 대상으로 간담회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오월에는 참여기업 모집에 대한 이 차 공고가 있을 예정입니다. 하반기 참여기업에 대한 선정은 오월, 유월 선정평가와 협약을 진행합니다. 이후 유월부터 구월 성과 분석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또한 각 협약 종료일에 맞춰 지원기업과 인력에 대한 현장 실태조사 점검과 연장평가 등을 진행합니다. 추가적으로 사업 신청 시 우대사항에 대해 안내를 드립니다. 각 분야별 해당 시 가점을 부여합니다. 기업에 대한 가점 내용입니다. 소재 부품 장비 육 대 분야와 산업통상자원부가 제시한 삼 대 신사업 분야, 본사 혹은 연구소가 지방 소재인 중견기업, 여성기업, 월드클래스 삼백 지정기업, 중견기업 상생혁신 선정기업, 두뇌 역량 우수 전문기업, 에이티씨 지정기업, 한독센터 참여기업, 등대 프로젝트 참여기업입니다. 인력에 대한 가점 내용입니다. 신청 인력이 여성일 경우, 신청 인력이 지방소재 인력인 경우, 신청 인력에 대한 내일채움공제, 청년 내일채움공제, 스톡옵션을 가입 및 부여한 경우입니다.
해당 사업에 참여한 장기재직 연구인력에 대한 가점도 부여합니다. 본 사업으로 채용된 인력이 이 년 혹은 삼 년 이상 근무하고 있는 경우 해당됩니다. 대한민국 일자리 으뜸기업, 노사문화 우수기업, 일자리 우수기업에 대한 가점 있습니다. 리딩코리아 잡페스티벌, 중견기업 일자리 박람회 참가 기업에도 우대 가점을 부여합니다. 지역 유관기관이 추천한 기업, 공고일 이후 신규 채용 예정인 인력에 대해 가점이 부여됩니다. 제출 서류에 대한 안내입니다. 지원사업 신청서, 연구사업 개요서, 알앤디 역량 및 지원인력 알앤디 프로젝트 추진 계획서, 개인정보 제공 및 활용 동의서, 지원기업 서약서, 월별 급여 지급 계획서입니다. 일 번부터 육 번까지의 서류는 공고문 내 신청 서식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모두 날인하시고 개별 파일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사업자 등록증, 법인 등기부 등본, 한국산업기술진흥협회에서 발행하는 기업부설연구소 또는 연구전담부서 인증서 사본, 연구개발 인력 현황 사본입니다. 최근 삼 개년도 회계감사 보고서 또는 재무제표, 삼 개년은 십칠 년부터 십구 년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원천징수 이행 상황 신고서, 귀속연월은 십칠 년 십이월, 십팔 년 십이월, 십구 년 십이월에 해당되는 내용입니다. 국세 및 지방세 납세 증명서, 한국중견기업연합회에서 발행하는 중견기업 확인서 사본, 특히 확인서상 특례 대상 중견기업에 체크해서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신청 인력이 받아야 하는, 개인 발급받아야 하는 서류입니다. 최종 학위 증명서, 고용보험 이력 내역서, 신청 인력의 연봉계약서 사본도 함께 제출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가산점 획득에 필요한 증빙 서류는 해당 시 제출해 주시면 되고요. 고경력 트랙 같은 경우 경력 기술서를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중견기업 핵심 연구인력 성장지원 사업에 대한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